네, 쇼메이커 선수에게 질문입니다. 지금 막 G two 상대로 복수를 성공하셨는데 이제 티이에스나 수닝을 결승전에서 만나실 예정입니다. 어, 이번 승리로 어, 어느 정도로 좀 해방감을 느끼셨는지, 그리고 이제 사실은 지투가 좀 멘탈적으로라든지 엘씨케이 자체에게 조금 상성 같은 느낌이 있었고 꼭 극복하고 싶은 그런 벽처럼 다가오는 그런 팀이었는데 오늘 승리가 얼마나 중요했는지, 어, 특히나 이번 승리로 엘씨케이가 삼 년 만에 다시 결승에 진출했는데 얼마나 중요하게 조금 생각하시고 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 <clears throat> 작년에 복수를 네, 저희 팀에서 네, 잘 한 것 같아서 되게 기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네, 지투가 이제 또 엘씨케이 팀들만 만나서 아, 만나면 거의 다 이겼어가지고 좀 엘씨케이의 복수도 한 것 같아서 두 배로 기분 좋은 것 같고, 그 다음 질문 뭐였죠?
지투가 사실은 그런 조금, 어, 멘탈적으로라든지 벽처럼 좀 극복해야 되는 그런 대상으로 존재해 왔는데 그런 만큼, 어, 이번 경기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임하셨는지, 특히나 이번 승리를 통해서 엘씨케이가 삼 년 만에 다시 월드 결승에 진출했는데 그런 점을 얼마나 중요하게 좀 생각하고 경기에 임하셨는지.
<laughs> 어, 일단 멘, 멘탈적으로는 일단 지투가 되게 좀, 좀 저희를 저희의 멘탈을 잘 흔드는 팀이어가지고 좀 제 정신을 잘 차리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고, 이제 수닝과 티에스랑도 이제 하게 될 텐데 그때 이제 하게 될 때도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너구리 선수에게 질문이고요. 이번 승리를 통해서 엘씨케이가 삼 년 만에 월드 결승에 다시 진출했습니다. 이 점에 대한 소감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또 엘씨케이가 어떻게 다시 이런 결승 무대에 돌아오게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엘씨케이 차원에서도 이렇게 결승에 갔다는 게 저도 되게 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기분이 되게 좋고, 개인적으로도 이제 담원이라는 팀에서 이제 결승 갔다는 것 자체를 너무 좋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laughs> 죄송합니다. 다음 질문 뭐였죠?
엘씨케이가 <laughs> 어떻게 이제 이렇게 결승 무대로 좀 복귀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지.
아, 어, 저 그동안 좀 지면서 좀 배운 것도 많고, 그리고 담원이라는 팀 자체에도 이제 이제 감독님, 코치님도 되게 좀 뛰어나다고 생각하죠. 저희를 이끌어주시는 그런 능력 자체가 너무 뛰어나다고 생각해서 그게 제일 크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캐니언 선수에게 질문이고요. 수닝의 에스오에프엠 선수를 상대하고 싶으신지, 어, 티에스의 카사 선수를 상대하고 싶으신지, 그리고, 어, 그 두 선수, 그 두 선수를 상대로 어떤 식으로 좀 경기 하실 것 같은지.
어, 일단 저는 두 선수 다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제 개인적으로는 소프엠 선수가 더 까다로워서 카사 선수가 더 개인적으로 부담이 없는 것 같고 어, 그다음 그다음 질, 질문이 뭐였죠?
두 선수분들 상대로 결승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 것 같은지.
결, 아, 결, 결, 어, 결승전에서 일단 최대한 제 장점 살리면서 어, 팀원들이랑 같이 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텐센트 e스포츠 기자님께서 쇼메이커 선수한테 드린 질문인데요. 그 오늘 경기 내에서 엘피엘 팀들의 어, 인장을 올, 올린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내일 경기에 대한 예측 부탁드립니다.
어, <laughs> 일단 제가 어, 십팔 년도 아이지랑 십구 년도 에프피엑스 뛰었는데 어, 두 팀 다 지투를 이겼던 팀들이어가지고 네, 그렇게 뛰었습니다. 네. 근데 진짜 <laughs> 죄송한데 다음 질문 뭐였죠? <laughs> 아 진짜 제가 장난친 게 아니라.
어, 내일 경기에 대한 예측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네. 어, 일단 수닝이랑 티에스 정말 다 두 팀 잘한다고 생각해서 어, 그날 컨디션이 좋은 팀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어, 엔지의 기자님께서 제파 감독님에게 드린 질문인데요. 오늘 두 번째 경기에서 담원이 서머 시즌 이후 처음으로 블루 진영에서 졌, 졌습니다. 그 현 메타에서 블루 진영과 레드 진영 어느 쪽이 더 유리, 유리한지 궁금합니다.
지금으로 봐서는 어디 한 진영이 엄청나게 유리하다라는 건 이제 챔피언 폭에 따라 결정되는 것 같아서 저희는 그래서 이번에 지투를 상대할 때는 레드팀이 유리할 것 같다고 생각해서 레드, 레드팀을 골랐고, 이제 결승 같은 경우는 어디가 올라오느냐에 따라서 또 진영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그때그때 상-, 저희 챔피언 폭이랑 상대 팀 챔피언 폭 따라서 어느 정도 경기를 짤 수 있는지에 따라 그냥 다른 것 같습니다.
담원이 싸움과 운영 둘 다 잘한다는 평이 많았는데 그 감독님 생각하실 때 이런 플레이 스타일이 현 메타랑 가장 잘 맞는 플레이 스타일이신가요?
사실 롤은 어떤 메타건 간에 싸움과 운영 둘 다 잘해야 되는 메타라고 생각합니다.
고스트 선수한테 드린 질문인데요. 이번 시즌에 새로 합류하게 된 멤버로서 정말 눈에 띈 활약을 보여주면서 팀이 정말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게 큰 도움이 되셨어요. 그 혹시 팀이랑 호흡을 이렇게 잘 맞추, 맞추실 수 있는 그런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 일단 팀원들부터가 너무 훌륭한 팀원들이라서 딱히 제가 뭐, 뭐 부담을 느끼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것도 없고, 그리고 감독 코치님들이 이제 음, 잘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캐니언 선수한테 드린 질문인데요. 담원이 결승전에서 엘피엘 팀과 붙게 됐는데 육 년 만에 한중전이에요. 제일 막내 선수로서 새로운 역사를 직접 만드는 그런 느낌이 어떠세요?
어, 한중전이 육 년 만인 건 저도 처음 알았는데, 어, 일단 오랜만에 저희 엘씨케이가 결승 와서 기쁘고, 그 결승 올라왔으니까 저희가 꼭 이겨서 우승해보고 싶어요.
베릴 선수, 어, 사 세트에서 칼날비 브라움을 꺼냈는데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리고 삼 세트 미키엑스 선수의 판테온 플레이를 평가해 주실 수 있다면 부탁드립니다.
어, 칼날비 브라움한 이유는 지배를 들고 싶은데 칼날비가 아니면 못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끈질긴 사냥꾼을 들고 싶었는데 들 수 있는 방법이 빨 칼날비를 드는 것밖에 없어서 칼날비를 들었고, 어, 삼 세트 때 미키엑스 선수 판테온은 원래 판테온이나 챔피언이 초반에 이득을 많이 못 보면 좀 많이 썩는 챔피언인데 연달아서 죽어서 좀 할 게 없었는데 그래도 저는 잘 했다고 생각해요. 그 처음에 되게 죽지, 그 다이브 했을 때 죽지만 않았어도 아마 저희가 좀 많이 불리했을 것 같아요.
쇼메이커 선수에게 질문하셨습니다. 캡스 선수가 맵을 넓게 쓰는 플레이를 선호하는데 캡스의 로밍에 대처하기 위해 어떤 플레이를 준비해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캡스, 캡스 선수가 맵을 넓게 쓰는 걸 미리 알아서 일단 최대한 캡스 선수가 사라지면 좀 빨리빨리 빡세게 콜을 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챔피언도 이제 저도 최대한 그 캡스 선수의 템포에 맞출 수 있는 챔피언 위주로 했던 것 같아요.
제파 감독님께 질문입니다. 십구 년도부터 계속된 엘씨케이 팀의 지투 잔혹사를 끊어낸 소감이 어떻게 되나요?
어, 사실 지투는 되게 밴 픽적인 부분이든 플레이적인 부분이든 되게 준비를 잘하는 팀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냥 이제 다른 리그, 타 리그랑 타, 타 리그 팀들과 비교했을 때도 되게 경쟁력 있는 팀이고, 이제 또 대진표 대진에서 이제 한국팀 만나서 이겼던 그런 것도 좀 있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되게 그 실력적인 부분에서 다 앞서면서 이긴 것 같아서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그 이제 코리안 킬러 이런 좀 프레임을 그 바뀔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서.